주말에 있었던 관세 이슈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. 금요일날 미국장이 마치고 반도체 및 전자제품에 대해서 관세 면제가 발표됐는데요. 정확하게는 발표라기보다는 세부 내용이 업데이트가 된 것입니다. 자, 러트닉 장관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일요일날 ABC와의 인터뷰에서 관세 면제에 대해서 이것은 새로운 관세를 부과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면제한 것이다. 1, 2개월 내에 반도체 및 의약품에 대해서 별도 관세가 있을 거라고 부과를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. 러트닉 장관이 지금 좀 밀려났다는 얘기가 있는데 관세로 인한 이슈가 좀 커지다 보니까 트럼프 참모진 내에서 온건파인 베센트가 좀 힘을 얻고 있고 강경파인 러트닉과 나바로는 좀 밀려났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관세 설계자인 나바로가 희생양으로 해임 가능성이 높다는 루머가 있었는데요. 바로 요 출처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 출처는 뭐 카더라 라는 것이죠. 아직은 팩트는 아닌 것으로. 자, 팩트는 이겁니다. 반도체의 경우는 애초부터 상호관세 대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. 25% 상호관세가 부과될 때부터 구리, 의약품, 반도체, 목재는 대상이 아니었고요. 향후 무역확장법 232조 적용 품목 역시도 대상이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뭐 금괴, 그리고 에너지 및 미국에서 구할 수 없는 특정 광물도 예외였어요. 그래서 결국 업데이트된 게 호재가 호재가 아니라는 것이죠. 저 역시 찾아보니까 반도체 자동차 제약에 대한 관세 미적용은 이미 4월 3일 우리 시황에다가 남겨드렸었더라고요. 자, 무역확장법 232조라는 건 무엇이냐면 외국산 수입 제품이 국가안보에 위협이 될 경우 대통령이 관세 부과 등 긴급하게 조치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반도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. 지난 2월 달에 철강 알루미늄에 대한 25% 관세, 지난달에 수입 자동차 부품에 대한 25% 관세도 이 232조를 근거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한국 시간으로 14일 밤에서 15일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이 디테일한 답변을 한다고 합니다. 구체적인 답변을 한다고 하니까 잘 봐야 되겠고요. 자, 뭐 나쁜 내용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아직 우리한테는 시간이 좀 남아 있고요. 현재 지금 상호관세는 90일, 그리고 반도체 의약품 관세는 1에서 2개월이라는 좀 애매하지만 데드라인이 남아 있습니다. 주말에는 장이 안 열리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그 내용 때문에 잠깐 올라갔다가 좀 빠진 부분이 있는데 살짝 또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우리나라는 금리 결정일이 있어요. 바로 목요일이고요. 전문가의 90%가 동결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자, 우리는 이제 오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일단 대선주 체크해봐야 된다고 보고요. 반도체의 경우는 금리 결정 전까지는 좀 관망하는 게 어떤가 싶고, 이번에 조선업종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조선주는 반사이익 예상을 합니다. 영상 올리는 도중에 갑자기 속보가 좀 나왔는데요. 백악관에서 트럼프는 시진핑과 대화할 의향이 없다고 합니다. 자, 어렵지만 대응은 우리 장중 텔레그램 방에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